예수는 모든 문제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그리스도 해결자, 참 선지자,
제 문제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천왕, 시대 살릴 Remnant, 세계 복음화.
비전은 아멘. 자, 이렇게 세계복음화 비전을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도단서밋학교 Remnant 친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목이에요. 자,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너 행복한 사람아.
너 행복한 사람아.
자, 옆에 있는 형님, 동생한테도 우리 축복해 볼까요? 너 행복한 사람이야 해주세요.
넌 행복한 사람이야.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진실로 진실로 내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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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를 참을 말하면, 자, 나 보내신 예수님을 보내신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 하나님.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자, 여기 보여요? 빨간 글씨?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말씀했어요. 자, 하나님이 오늘 왜 우리에게 우리 Remnant 친구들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행복한 Remnant예요 이 말씀을 주셨는가? 자, 볼게요. 요 그림 볼게요. 자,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하와가 먼저 먹고 또 누구에게 주었어요?
사자.
아담에게 주었죠. 아담에게 주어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이 생명의 말씀을 놓친 아담 하와가요, 하나님을 떠난 범죄, 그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뱀속으로 쑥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충대충 붙잡고 있고, 자, 기억하지 않는 하와 아담에게 와서 속여서 하나님을 떠난 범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일으키게 됐어요. 그래서 아담 하와는 자, 더 이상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지 않는 상태. 자, 반드시 죽는다 하셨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상태, 그 상태 보고 사망이라고 해요. 자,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우리 영적인 존재, 캄캄한 그곳에 누가 누가 왔냐면 바로 여기 사단이가 와서요, 우리를 딱 잡고 이렇게 꽁꽁꽁 죄로 묶어버렸어요. 너희들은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들이지 하면서 죄로 꽉 묶었어요. 그런데 이 죄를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걸 아시고 이 죄 가운데 빠져서 영원한 고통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그 언약 성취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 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깨끗하게 다 끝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 가운데 듣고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하는 우리는 영생을 얻은 자요. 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 옮김받은 아주 하나님께 사랑받고 축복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해요. 그래서 렘넌트들아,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얼마큼 행복한 자녀인지 오늘 또 말씀으로 듣게 하시고 마음에 새기는 이 예배를 누리고 있어요. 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계시고 우리의 주인으로 함께 하셔요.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받은 거듭남을 입은 하나님 자녀 축복을 받은 행복한 사람이 되었어요. 자, 이 가운데 있었고, 자, 하나님을 말씀, 언약의 말씀을 놓침으로 이 가운데서 고통받고 영원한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 자, 죄를 짓는 자는요, 언젠가는 자, 죽음에 이를 때 심판을 받게 돼요. 그 심판 때 딱 이르렀을 때 하늘에 있는 생명책에 내 이름이 없으면, 우리 렘넌트 친구들 이름이 없으면 하나님과 영원히 만날 수 없는 영원한 사망, 지옥, 사단이 딱 사단 가둬놓은 지옥에 딱 갈 수밖에 없게 돼요. 근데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천국 배경 속에 있어요. 또 하나님이 부르실 때 우리는 하나님 품에 천국에 가게 돼요. 왜요? 우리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 죄 문제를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다 끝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이거 보고 죄와 사망의 법에 있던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가 이렇게 해방받은 자유함을 누리고 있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의 주인은 누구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시지요. 헉? 얘예요? 사단이에요? 아니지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자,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셔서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집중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지금 이 시간에도 있어요. 자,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지요. 자, 나예요. 손 들어보세요. 나 하나님 자녀예요. 렘넌트예요. 행복한 사람이에요. 맞아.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사람으로, 자, 말씀을 통해서 또 내가 누구인지를 알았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함을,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는 렘넌트가 먼저 누릴 게 있다고 했어요. 자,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요? 예배하고 있어요. 예배 누구한테 하고 있어요? 우리의 주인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전능하신 완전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 시간에 예배 드릴 때 찬양했어요. 기도도 했어요. 또 지금 말씀을 듣고 있지요. 자, 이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오늘도 내 마음 중심에 새겨주고 계시는 예배 시간을 통해서요. 자, 내가 오늘 누릴 것은, 자, 각인, 이 배경을 예배를 통해서 누리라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축복하셨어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사단은 지금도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해요. 예배 자리에 오지 못하도록 속여요.
또 기도하지 못하도록 자꾸 자꾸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원하는 것만 계속 기억하게 해요. 자, 그래서 오늘 각인 전쟁이라고 표현을 하셨지만, 자, 선생님은 각인이라고 이 배경을 누려요 했어요. 자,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한번 듣고 여기다 내려놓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겠어요? 내 마음 중심에 자, 새기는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새기는 시간. 자, 선생님이 자, 말씀을 읽어줄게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가요, 이렇게 해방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유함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아직 하나님 떠난 죄 문제, 자, 이 근본 문제 해결하지 못한 저기 밖에 237에 있는 친구들은 지금 이 시간에 예배 안 드려요. 세상에 가서 세상에 있는 거가 뭔가 듣고 배우고 새기고 세상에서 말하는 행복의 기준을 따라서요, 열심히 어른들은 일도 하고 언니 오빠들은 공부하고 또 우리 렘넌트 친구들은요, 세상 기관에 가서 말씀을 듣지 않고 세상 거 배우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 친구들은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이렇게 예배를 통해서 내가 행복한 사람이구나, 하나님께 이렇게 은혜를 받았고 축복을 받았구나 듣고 있어요. 자, 또 우리가 누려야 할 것은 보좌의 배경을 누려라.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보좌의 배경은, 자, 하나님이 어디 계셔요? 어디? 내 마음속에. 성삼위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자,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뭐 하면 돼요? 뭐 하면 돼요? 기도를 하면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은 뭐예요? 비전은
고구마.
세계복음화 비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거는 절대 언약이에요. 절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하신 세계복음화. 이 세계복음화 우리에게 약속하셨지만 하나님이 이루시는 세계복음화이지만 우리에게는 오늘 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자, 붙잡고 기도하라 했어. 왜요? 우리는 행복한 하나님 자녀이니까요. 자, 말씀 읽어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서준아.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마태복음 18장 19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나 혼자도 기도할 수 있어요. 또 이렇게 도단 Remnant 친구들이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할 때, 두 사람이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도 함께 하셔요. 또 이렇게 우리 Remnant 친구들이 유일반에서 오직반에서 활동 때마다 또 우리 기도하지요? 우리 선교 두고 선교 나라 두고 기도하잖아요. 그 시간대에 기도할 때 하나님도 함께 하시고 우리 Remnant 친구들이 하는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나님이 다 기도에 응답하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 시공간을 초월하는 빛이 어디까지 가요? 저 멀리 237 5천 종족까지 가요. 우리 Remnant 친구들이 부모님 계신 가정에 일하는 곳에 가요. 또 우리가 가는 모든 곳마다 시공간을 초월해서 이 빛이 가기 때문에 이곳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나라, 모든 현장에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요. 하나님 나라는 죄와 사망의 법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생명의 성령의 법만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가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어둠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곳은 하나님이 주인된 아주 평안하고 기쁘고 감사하고 내 마음에 힘이 생겨서 자꾸자꾸 옆에 있는 친구에게 도와주고 싶고 함께하고 싶고 또 좋은 거 맛있는 거 있으면 나눠주고 싶고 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거예요. 자, 또 말씀하세요. 오늘 복음의 망대를 누려라 했어요. 망대는 뭐예요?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높이. 자, 우리 Remnant 친구들이 있는 자, 그 위치, 하나님 자녀 Remnant로 있는 위치, 복음의 망대. 그곳에서 뭐예요? 우리가 날마다 예배를 드리는 지금 이곳에 어린아이 뜰, 교회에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Remnant 남는 자가 있어요. 나 남은 자예요. 손 들어보세요. 우리 Remnant 친구들, 하나님 앞에 지금 이 시간에 예배드리는 우리 Remnant 친구들이 자, 영적 서밋으로 자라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절대 언약 세계 복음화를 준비하면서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어요. 그 뜰이 준비되어지는, 세워지는 복음의 망대를 세워라 말씀하셨어요. 또 237의 이방인의 뜰, 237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그 237의 이방인의 뜰을 세우라 말씀하세요. 이게 복음의 망대예요. 우리 Remnant 친구들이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지요. 자, 우리 교회가요, 다음 달부터 여기서 차를 타고 한 20분 좀 더 가면 평화동이라고 하는 지역에 캠프를 해요. 캠프는 뭐예요? 빛을 비추는 거 보고 캠프라고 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망대. 자, 그곳에 그 지역에 지교회당, 우리 도단처럼 예배드리는 지교회당이 세워지는 캠프를 해요. 9월 달에. 우리 Remnant 친구들이 여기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하나님은 그 일을 하고 계셔요. 또 이번 주에 목사님 또 서밋 전도사님이 비행기 타고 어디 다녀오셨어요? 237 나라 네덜란드 다녀오셨지요. 네덜란드 다녀오셨어요. 그곳에 교회 설립 예배를 드리고 왔어요. 네덜란드 나라에 빛을 비추고 오신 거예요. 그곳에. 자, 그런 모든 것이 우리 Remnant 친구들의 기도 응답을 해주신 하나님의 역사지요. 자, 이렇게 또 우리 현장에 가보면 우리 Remnant들처럼 이렇게 행복하고 늘 기쁘고 감사한 하나님 자녀들이 있는가 반면에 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마음이 아프고 생각이 아프고 또 몸도 아프고 그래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하나님 말씀을 다 주어서 영의 양식을 먹게 하여서 힘이 생기고 또 하나님이 주신 비전, 세계복음화 언약도 딱 붙잡게 해가지고 소망도 생기고 또 우리 Remnant들처럼 이렇게 영적 서밋으로 제자로 세워지는 치유의 망대, 치유센터, 이 언약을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도단 Remnant를 통해서 기도하게 하고 계셔요, 지금. 자, 이 망대를 세우는 시간, 이 예배 시간, 이거를요 우리 Remnant 친구들이 예배를 통해서 각인하는 거예요. 자, 또 말씀 읽어줄게요. 잘 들어보세요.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이사야가 고백했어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 6장 8절 말씀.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치유의 망대를 세워요. 237의 망대를 세워요. 또 어린아이들 RUTC 세워요. 이렇게 기도 제목을 자, 우리에게 언약으로 주셨는데요. 자, 이곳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낼까? 그 현장을 보고 그 나라 시대를 보고 하나님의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누구에게, 이사야에게, 이사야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오늘도 이 음성을 듣는 예배 시간 되기를 선생님 기도해요. 우리 Remnant 친구들, 하나님이 누구를 보낼까? 그 나라의 현장에 그 영혼에 누구를 보낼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우리 Remnant 친구들 이사야처럼 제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고백할 Remnant 손 들어보세요. 네. 하준이도, 하준이? 네. 자, 여기에 우리 Remnant 친구들 다 손을 들어주었네요. 자, 여기 함께하지 않지만 하루도 아랑이도 아마 손을 함께 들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Remnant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너 행복한 사람아, Remnant야, 너 행복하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루실 절대 언약을 딱 붙잡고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Remnant 친구들 통해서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자, 우리가 꿈을 꾸고 소망으로 붙잡고 기도해요. 자, 그 응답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도단서밋학교를 통해서 또 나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그 응답을 보고 나는 꿈을 꾸니까 내 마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기쁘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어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지요. 자, 이 예수 그리스도를 237 또 우리 지역에 또 우리 Remnant 친구들 저 밖에 나가면 하나님을 떠나 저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우리 Remnant 되기를 자, 기도해요. 우리 정식이도.